사장님 생각할 때는 국제결혼이 좀 어떤 느낌이세요?
저는 뭐 나쁘지 않다고 보고 있어요.
근데 막상 결혼하신 분들 얘기 들어보면
네. 후회를 많이 하시네요.
아니요, 뭐 제가 봤을 때는 아까 얘기했다시피 사실은 결혼을 하려면 그, 그 나라에 대한 이해가 좀 필요한 건 사실이긴 하거든요.
네. 그렇죠.
국제결혼이라 하면은 통상적으로 못 사는 나라에서 여자 데려와가지고 그런다고 하는데,
네. 돈을 들여서. 네.
예. 근데 뭐 한국에서 결혼하려면 솔직히 뭐 한 일억 가지고는 어디다 비비지도 못하는데
당연하죠. 네.
이, 삼천, 삼, 사천 들여갖고 결혼하는 것 자체는 별거 없어요. 근데
돈이 그거밖에 안 들어요.
그쵸. 국제결혼 중개업체에서 받는 비용이 뭐 천만 원대, 이천만 원대 그게 다니까.
음.
중요한 건 뭐냐면 그 사람들이 들어와서 잘 사냐 못 사냐, 이거는 솔직히 뭐 결혼 생활 하고 있으시다고 하니까 하는 얘기지만 뭐 한국 여자랑 사는 것도 결혼 생활 자체가 쉽지는 않잖아요.
네. 네. 겁나 피곤하죠.
알면서도 혼자 사는 것보단 나으니까 결혼 생활 하는 거고,
네. 또 그만큼 또 한국은 또 여권 신장이 돼 있고 여자들이 오히려 더 막 모계중심 사회로 바뀌는 것 같아요, 대한민국.
그거는 한참 됐고요. 그리고 지금은 결혼하면 자기 집에는 안 가도 처가는 가잖아요.
그렇죠.
그, 그 상황이 그렇게 되더라고.
그리고 집안 모임도 어, 남편 집 모임보다는 처갓집 모임이 훨씬 더 많고요.
그러긴 해요.
네.
우리나라가 유난스러운 거예요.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 경제 연령이 지금도 이십, 삼십 대는 엄청 놀아요.
네. 아, 노는 사람 많죠. 청년은 고학력이고 하다 보니까.
예,
근데 이게 힘든 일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공사 현장이라든가 인테리어, 전기공사.
예.
그 거의 없대요, 젊은 친구들이. 그래서 기술을 가르칠 수가 없대요.
배우려고도 안 해요, 사실은.
예. 지금 현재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들이 자식들 일찍 결혼하는 것도 원치도 않아요.
예.
저희 조카가 딸인데, 예를 들어서 그 친구가 일찍 간다 그러면 보내셔야죠. 그러니까 글쎄 나는 허락 안 할 건데 <laughs> 그렇게 빨리는. 그래요. 그 부모들이 이게 뭐가 잘못된 것 같아. 그냥 좀, 예, 예, 예.
그거보다는 제 생각에는 뭐가 잘못됐냐면 사실은
예, 예, 예.
부모가 자식들을 자기 장난감 취급해요.
그러니까 내 소유물, 예, 맞습니다.
소유물, 예, 소유물 취급하는 게 좀 강한 것 같아요.
예.
제가 마흔아홉인데 내, 내 친구 아직 마흔아홉인데 장가도 못 가는 애 있어요.
아, 예, 예. 아, 저도 오십 하는데 장가 못 가는 애 많아요.
예, 근데 이제 얘들 얘기 들어보면, 이제 가끔 친구네 이제 부모님을 한 번씩 만날 때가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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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친구가 외국에 있고 그러면 내 대신 심부름 해주고 이제 그러다 보면 하는데, 뭐 오히려 뭐 자기 아들 장가 가는 걸 나한테 물어봐.
예, 예, 예,
근데 답답한 게 뭐냐면, 얘네들이 그 지금 사십구 살까지 살 때 친구들이 여자가 없었겠어요?
예, 예. 그쵸.
결혼한다는 애들이 있었어요.
그쵸. 예, 맞아요.
근데 있을 때는 반대하고, 얘는 이제 상심이 크니까 이제 결혼 아예 포기했거든.
음, 그렇죠, 그렇죠. 한동안, 예,
근데 왜 지금 와서는 왜,
베트남이라도 어떻게, <laughs>
아니, 장가 가라고 사정사정을 해도 안 가니까.
예,
이 한국 사회에서도 국제결혼에 대해서 부정적인 분들 많아요.
예.
그래서 사실은 국제결혼이 잘못된 게 아니라 국제결혼을 바라보는 인식이 안 좋다 보니까,
많죠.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그럴 일이 아니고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더 이렇게 생각이 좀 있어야 돼요. 너무, 너무 그냥 편한 쪽으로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예, 한국에 있는 정상적인 한국 남자들도 국제결혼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베트남 여자나 외국 여자에 대해서 부정적인 게 아니라 자기 나이가 많은데 젊은 여자랑 하면은 결혼이 잘못된 리스크가 크다는 걸 알기 때문에 안 하는 것뿐이지, 사실 좀 똑똑하신 분들은 이 리스크를 줄이는 방법이 뭐가 있느냐부터 물어보는 게 현실인데, 이게 국제결혼의 가장 큰 리스크는 남자 나이거든요.
예. 아, 그렇죠. 예. 그렇죠. 아,
베트남 여자가 뭐 잘못되고 이런 거보다 그냥 남자 나이가 많음으로써 인해서 생기는 리스크예요.
예. 그렇죠, 그렇죠. 어,
여자가 자기 남편이 나이가 많아가지고 관심이 덜하고 마음이 안 가고 신경이 덜 써지는 거는, 그건 어떻게 보면 세상 이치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지 않을까요?
오십오 해야 되나?
베트남도 똑같아요. 국제결혼 자체가 부정적인 게 아니고 국제결혼을 하는 부류들이 아무래도 마이너다 보니까 그런 사람들 만나기 싫은 거예요.
음, 음. 그렇죠. 음, 맞아요. 이,
여기서 뭐 베트남 여자라고 해서 메이저 그 뭐 알파남이라고 하는데 이런 애들 만나면 결혼 안 하겠어요?
음, 음. 그렇죠.
저기요, 내가 이런 얘기하면 어떻게 들릴지 모르겠는데 나이 오십오 세 먹었어도 잘생기고 키 크고 곱게 늙은 사람은 스무 살짜리도 결혼한다고 따라요.
예, 예. 그럼요. 아, 그렇겠죠.
진짜로.
예. 어,
근데 본인이 백억 있는지 이백억 있는지 천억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거 솔직히 안 보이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그 돈이 결혼하면 내 돈인가요? 여자 입장에서.
절대 아니죠.
그 베트남 애들도 그 어린애들도 안다니까요.
알죠.
근데 확실히 젊으면 선택의 폭이 넓은 건 맞는데, 그러니까 선택의 폭이 넓은 거하고 A급 만나는 거하고 좀 달라요.
그렇죠. 예. <laughs> 당연하겠죠.
A급은 또 A급 나름대로 자기의 그 기준이 있기 때문에 그 젊은 애들이 충족을 못 시켜요.
예, 예. 눈높이가 있을 것인데요. 예, 맞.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이 뭐 이렇게 결혼을 선택하는 부분에서 좀 무리수를 둘 수밖에 없어요, 여자들도.
음, 음. 아,
왜 모르는데 모험을 해야 하잖아요.
그렇죠.
자기가 가서 보고 선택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예, 맞아요.
그냥 소개시키는 사람 말만 듣고 결혼해야 하잖아요.
예, 예. 그리고 자기네는 또 자기네 고국을 버리고 와야 되는 상황이고.
그런 것도 있고, 난 중요한 얘기 하나 해드릴게.
예. 네네.
그냥 넘이 하는 말만 듣고 왔는데 막상 자기가 와서 보니까 아, 이게 아니네?
아, 아, 아.
그러면 그게 누구 잘못이에요?
결국은 본인이 책임져야 되는 거죠. 어쨌든. 그러니까 신중할 수밖에 없겠죠, 사실.
그러니까 근데 이제 뭐냐면 그게 이제 아무래도 뭐 남자들도 그러고 업체들도 그러지만 아무래도 결혼시키려면 좀 뻥카를 치든가 양념을 치겠죠.
예, 예. 그렇죠. 예, 뭐, 선의의 거짓말을 할 수도 있겠죠.
예. 예, 그런 것도 있는데 이게 결혼이라는 거는 내가 자, 한국 여자도 만나보고 베트남 여자도 만나보니까
예, 예, 예.
연애 오래 했다고 결혼 생활 잘하는 거 일도 없고요.
그렇죠.
뭐 오늘 만나서 내일 결혼했다고
그렇죠. 못 살라는 법도 없죠.
못 산다는 법도 없어요.
예.
그거는 뭐냐면 사람이 가지고 있는 본성에 많이 기대는 수밖에 없어요.
음, 음,
이 본성이 남 꼴 못 보는 사람은 무조건 결혼 생활 하면 안 되고요.
예,
저도 살아보면
예,
부부지간에 백 퍼센트 나만 잘못하고 나만 잘했고 이건 없는 것 같아요.
예. 없죠. 예.
근데 그게 국제결혼에서는 베트남 여자가 한국에 와가지고 결혼 생활을 하잖아요.
음, 예.
그 여자도 얘기도 들어보면 할 말이 참 많아요.
많겠죠. <laughs> 엄청 많겠죠.
근데 결혼이 잘못되면
음,
좀 그래도 성숙하신 분들은 그냥 와이프랑 헤어지게 됐다 그냥 그 정도만 하고 마는데 유난히 떠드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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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여자가 문제였다, 뭐, 브로커가 문제였다, 막 이런 식으로.
근데 그, 왜 그러면서 변명하면서, 근데 그런 분들 우리도 지켜보면 아유 같은 남자지만 좀 창피하기도 하고 그런 때가 있어요.
음, 음. 찌질하죠, 그거는. 네. 아니, 솔직히 한 사람이 일방적으로 잘못해서 헤어지는 경우가 얼마나 있겠어요.
결론을 얘기하면 국제결혼하는 사람들의 상당수가 어떤 비교 기준이 없다 보니까 그냥 국제결혼이라는 걸로 폄하되는데, 내가 한국 여자랑 저도 살아봤는데 뭐 신랑들 얘기 듣다 보면은 내가 뭐 한국 여자하고 살 때도 그런 게 있었어요.
네. 음, 네. 어떤 부분?
예를 들어서 뭐 부부간의 갈등?
네. 아유, 그쵸. 막,
근데 베트남 여자랑 사니까 그런다고 하니까 할 말이 없는 게, 한국 사람이랑 살아도 그런 갈등은 있다.
음, 네.
그렇게 얘기를 하면 고지를 안 들어요. 자, 자기 친구들은 그런 게 없대.
아, 아,
그래서 대신에 니네 친구들은 그 월급 통째로 다 갖다 주잖냐.
네. 네, 네, 네.
너는 그거 아니고 네 와이프한테 한 달에 한 오십만 원 주냐 그랬더니 그런 건 있죠 그러더라고.
장난.
그러면 야, 너도 똑같아.
그쵸.
달면 삼키고 쓴 거는 안 삼키려고 하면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는 거야. 너도. 결혼 생활은 늘 언제나 현재 진행형이잖아요.
그쵸.
유지하고 있는 것 자체가 어렵다는 말을 그렇게 해줘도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쉽지 않죠.
진짜.
다, 그러니까 결국은 당해봐야 아는 건데,
그래서 베트남 결혼해가지고 사시는 분들이 처음에 결혼할 때는 예쁜 여자랑 결혼하고 젊고 그러면 결혼 잘했다고.
젊고, 말도 잘 들을 것 같고,
예, 그런데 결혼 생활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우리가 모임 같은 거 하잖아요.
예, 예.
그러면 야, 너 진짜 마누라 잘 얻었다 하는 거는 완전 다르다니까요.
어,
보는 눈이 달라요.
음,
이 형수님이 진짜 이쁘고 괜찮은데
음, 음,
그 형수님한테는 아우 예쁘다, 뭐, 뭐 마누라 잘 얻었다 이런 말 안 해요.
음, 네, 네, 음, 음,
한배 부부들은. 근데 뭐 놀러 가면은 막, 막 이렇게 다 막 챙기고 주변 사람들 다 하는 사람들 있거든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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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사람들한테 아 결혼 잘했다 하고 뭐 되게 되게 부러워해요.
그쵸, 그쵸. 티가 나죠. 예. 여럿이 이렇게 있으면은 유독 잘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게 꼭 이렇게 그냥 내가 마지못해 하는 게 딱 보이거든요.
음.
티가. 진심으로 하는 사람들은.
예, 마- 예, 맞아요.
예.
그리고 지금 한국 사회가 결혼이 늦어지고 어려워지는 이유가 뭐냐면 가장 큰 이유가
네.
결혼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자기밖에 몰라요.
음.
이혼의 주요 원인이 그런 거예요.
그쵸. 못, 견- 못 참는 거죠.
못 참아.
예.
인내를 안 해.
안 하죠.
그렇기 때문에 결혼 생활이 안 되는 거예요, 사실은.
너 저기 뭐 그러잖아요. 너 저기 어? 참지 말아라.
어.
어? 저희 어머니 세대들이 저희 누- 뭐 누나나 동생 여동생들한테 항상 하는 얘기. 너는 어 그렇게 살지 말아라고.
그렇게 살지 말아라.
시- 넌 시집 가기 전에 물 한 방울 안 묻힐 거다. 그러면은 그네들이 시집 가가지고 뭘 하냐고요. 할 줄 모르는데 고생만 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고생이라고 생각이 되는 거예요. 저는 시집 가기 전부터 가르쳐야죠.
고생 이꼬로, 아니, 여, 여자들이 결혼하는 순간 손해본다는 인식이 사회 저면에,
설거지, 설거지도 시켜야 되고. 아니 그러니까 그걸 안 해서 그래. 엄마들이 다 해주고 얘는 안 하니까 내가 하는 순간 아이씨 이거 내가 다 해야 되네?
어,
그 난 손해야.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어렸을 때부터 시켜야 돼요. 그 니거 네가 빨아서 입고 그게 당연시 돼야 되는데 나는 그냥 공주처럼 사는 거야.
어.
남편들도 한다고 하는데도 성에 안 차면은 막 서로 계속 싸우는 거죠. 그런 것 때문에.
그, 결혼하려고 하는 그 우리 고객들이 이번 생은 좀 망한 것 같다고.
아, 지금 예, 그렇죠.
너무 결혼이 어렵대요.
예, 어렵지 않아요.
이런 얘기 많이 하시더라고. 자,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